지금 여기서 유경이가 자고 있어요. 유경이 잘 때 빨리 메이크업을 찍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유경이가 심심하지 않으니까. 삼 일 동안 정말 많은 걸 했어요. 이 극 피들이거든요. 유경이도 피고 저도 피어가지고 갑자기 이거 할래요? 저거 할래요? 해가지고 일단 일 일 일 마사지를 받고 있고요. 베트남 많이 왔지만 일 일 일 마사지는 처음이에요. 제가 리들샷하고 얼굴에는 보습을 빵빵하게 해주는데 목을 항상 해놓고 보습을 안 해줘서 좀 약간 간지럽거든요. 리들샷 하고서 어, 저 붉어지고 간지러워서 안 맞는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보습을 나랑 잘 맞는 제품으로 빵빵하게 해줘보세요. 그러면 신세계가 쫘라란 펼쳐집니다. 얘는 그 브이티 엑소존 마스크팩이에요. 너무 좋아. 이렇게 아침에 스킨처럼 하기가 좋아가지고 지퍼팩에다가 소분해서 가져왔어요. 여기에다 찹 붙여주고. 여기 호텔이 진짜 비쌌어요. 베트남 치고 정말 비싸서 유경이가 이제 디자이너 입봉하고 제가 선물을 못 해줬거든요. 계속 뭐 해주지 뭐 해주지 했는데 사실 잘 버는 사람들한테 선물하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선물을 고르는 그게 진짜 쉽지가 않아요. 근데 또 유경이 스텝 때부터 이번에 디자이너 되니까 와, 시간이 진짜 빠르죠. 유경이 완전 애기였는데 언니 이러면서 애기였을 때 만났는데 약간 지금은 옆에서 코코넷네 하고 있어요. 진짜 애기인 것 같기도 해요. 뭐든지 주면 입으로 먼저 들어가요. 로아랑 똑같아요. 귀여워. 이게 제가 얼마 전부터 계속 좋다고 했잖아요. 정말 관계가 없어요. 아무런 저랑 관계가 없는데 많이 발라도 화장이 안 밀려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진정 효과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요즘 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 벌써 다섯 통? 요거 작은 거 큰 거 다 합쳐서 다섯 통 비운 것 같아요. 많이 발라도 화장이 전혀 안 밀려요. 여러분, 여기 호텔이 저 영국에 있는 것 같지 않나요? 평상시 갔던 리조트랑 호텔이랑 틀려요. 근데 여기는 제이더블유 메리어트고요. 여기 그 쉘 모양의 수영장이 굉장히 유명한 그런 해외 인플루언서들은 이 쉘 모양의 그 수영장을 찍으려고 드론을 띄워서 여기 오는데 저는 좀 휴식을 위해 왔지만 정말 유명하고 예쁜 유럽 느낌이 팍팍 나는 그런 리조트입니다. 푸꾸옥 지금 한국 사람 팔십 퍼센트라는 그런 음, 용인시 푸꾸옥 이렇게 약간 그런 말이 있는데 나트랑처럼 이제 여기 한국 분들이 되게 많이 찾아오기 시작했어요. 여기 밤에 어제 봤는데 파티를 하길래 거길 오늘 가볼 거예요. 메이크업을 예쁘게 해야겠어요.
머리 좀 킹받지만 이해해주세요. 오늘은 Get Ready With Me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스파츌라나 이 파운데이션 브러쉬를 아무것도 안 갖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브러쉬 뒤를 소독 티슈로 닦아요, 한번. 닦은 다음에 얘는 이팔삼공 브러쉬 뒤쪽으로 푹 퍼요. 그 다음에 피부가 깨끗하신 분들은 이 두꺼운 피부부터 요런데 하고요. 나는 피부 트러블, 흉터나 뭐 트러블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 위쪽을 위주로, 저는 여기에 트러블이 되게 많잖아요. 위쪽을 위주로 쫙 펼쳐서 올려줍니다. 그리고 모공 있는 쪽을 조금 이렇게 메꿔줄게요. 지금 이쪽이 되게 습해요. 그래서 스펀지에 물 먹이지 않고 그냥 바로 두들겨줍니다. 환경에 따라서 조금 조금 이렇게 바꿔서 사용해주는 게 좋아요. 한국에서는 제가 물 먹여서 많이 올렸었잖아요. 습한 나라에서는 물 안 먹이고 올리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트러블 때문에 고민 많은 분들이 이거 보시면 경악하실 것 같긴 한데 제가 트러블이 많았을 때가 있었잖아요. 브러쉬 끝으로 절대 안 돼 이랬는데 꼭 소독 티슈를 한번 소독하고 그 다음에 저는 화장품 통에 아예 소독 티슈를 들고 다녀요. 쿠션을 이렇게 쓰면 더 빨리 쓸 것 같잖아요. 오히려 더 오래 쓸 수 있어요. 왜냐면 이 퍼프가 먹는 양이 계속 계속 먹으니까 그게 되게 아까운데 이렇게 얼굴에 직접 올려서 두들기면 조금 더 소모가 더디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파운데이션 브러쉬, 맥 브러쉬 되게 좋거든요. 같이 사용하는 거 너무 추천해요. 이렇게 하면 조금 두껍게 올라갈 수 있는데 저는 워낙에 피부에 지금 흉터가 많고 바람도 세고 좀 그렇잖아요, 환경이. 그래서 조금 두껍게 올려줘도 괜찮아요. 어차피 파우더로 싹 누르면 그렇게 baked 탁 돼가지고 저는 피부톤보다 조금 어두운 거 깔 때는 요 목젖, 이 V라인 있죠? 요 라인, 여기를 같이 올려줘요. 이렇게. 그리고 얼굴을 밝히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이렇게 올려주고 요거는 이삼이오. 이팔삼공은 베이스로 깔기 때문에 케이스를 빼고 들고 다니고요. 이삼이오는 제가 수정용으로도 쓰기 때문에 케이스를 끼고 다닙니다. 얼굴 좀 밝혀야 되는 부분들. 이렇게 피부가 좋아지면 피부 안 좋을 때 꼭 지켜야 되는 것들 있잖아요. 스펀지 이틀에 한 번씩 빨아서 쓰기 막 이런 것들. 이 브러쉬 뒤에 이거 말도 안 돼. 아무리 소독했다 하지만 말도 안 되는 행동인데 그런 것들을 합니다. <laughs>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고 거기에 적응을 해버렸어. 뭐가 안 나니까 이렇게 해도. 네, 좀 낫죠 지금. 다시 반성하고 여기도, 여기도 조금 뭔가 올라와 있는데 피부 상태가 오늘 좋지 않네.
이렇게 눈썹을 좀 다듬고 싶은데 눈썹 다듬는 칼을 안 가져왔어. 이걸로 조금 뽑아볼까요? 눈썹을 다듬고 안 다듬고가 확실히 메이크업의 퀄리티나 느낌에 영향을 크게 주거든요. 브로우 바를 한번 가볼까 봐요. 베네피트 브로우 바. 인플루언서 분들이 되게 많이 좋다고 얘기를 하시니까 한번 체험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죠? 왜냐면 눈썹 모양 잘못 다듬으면 진짜 자랄 때까지 스트레스 받잖아요. 그래서 좀 제가 직접 하는 편인데 어땠는지 공유 부탁해요. 유튜브 처음 할 때는 눈썹 되게 얇게 제가 얇게 밀어서 정리해가지고 얇은 눈썹으로 시작을 했는데 그때 엄마가 눈썹을 그렇게 다듬으셨었어요. 그리고 저도 한번 다듬어 주셨었는데 그리고 저는 그게 맞는 건 줄 알고 맨날 그렇게 다듬었거든요. 사실 정답은 없잖아요. 메이크업에도 정답이 없고 뭔가 그 틀에 박히면 재밌는 걸 할 수가 없어. 퍼스널 컬러를 받았지만 그래도 많이 그거를 적용하지 않는 건 그 틀에 갇힐까 봐. 그 메이크업 컬러가 저는 웜한 것부터 쿨한 것까지 조금 많이 시도해보려고 하는 편이어서. 그리고 그 필러가 다 녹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필러 맞으면 뭐 어차피 다 녹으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이거 필러거든요. 맞은 지 한 삼 년 된 것 같아요. 안 없어져요. 뭉쳐서 여기 좀 있어요. 그러니까 맞을 때 좀 신중하게 맞으셨으면 좋겠다. 파우더죠? 모공이랑 주름에 넣는 것처럼 콩콩콩콩 찍어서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서 말했던 적이 있는데 메이크업 쇼에서 이걸로 다크서클 빛반사 그런 원리로 없애는 거를 보여줬는데 글로벌 그 쇼였거든요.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했어요. 남은 잔량으로 눈썹 유분기도 좀 한번 잡아줄게요. 이거 나스 제가 얼마 전에 bronzer 찾아 헤매다가 정착한 원래 쓰던 친구가 품절이고 너무 커요. 들고 다니기. 해외 맨날 그걸 들고 다녔거든요. 저 하나 쓰면은 진드간이 쓰는 편이어가지고 찾아볼 생각을 못했어요. 이 브러쉬 bronzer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멀티 블런, 블렌더, 멀티 블렌더인데 bronzer 정말 쉽고 깔끔하게 하기 좋아요. 잘 안 뭉치고. 뭐가 어느 정도 힘이 땡땡하게 있어서 블렌딩하기 참 좋다.
너무 허연데 이런데 살짝 커버해줄게요. 세안할 때 여기 좀 빡빡빡빡 클렌저로 세안해줘야지, 안 그러면 두피 되게 많이 상하고 트러블 날 수도 있고 그렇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화장품이니까 가루가 모공을 막잖아요. 그러니까 세안만 잘해준다는 조건 하에 중요한 날 한 번씩 마음 편하게 써주셔도 된다. 페리페라 잉크 브이 쉐이딩 카카오 브라운, 페리페라 아몬드 브라운이에요. 정말 미묘한 컬러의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조금 톤 다운되어 있죠. 얘는 조금 붉은기가 있어요. 이십사 호 정도 되시는 분들은 얘 컬러 너무 좋을 것 같고, 이십사 호 이상이신 분들은 이 컬러 추천합니다. 중간에 쓱쓱쓱 문질러서 섞어준 다음에, 사실 이렇게 해가 센 나라에서는 조금 화장을 진하게 해서 해를 탁 받고 사진 찍는 게 예뻐요. 나는 사진을 위해서, 인생샷을 위해서 메이크업을 한다 하면 이렇게 오늘 저처럼 두껍게 해도 좋죠. 아니다, 나는 신혼여행을 왔고 아니면 남자친구랑 왔다, 이런 바이브에서는 조금 연하게 하는 게 예쁘긴 하겠죠. 웨딩 촬영할 때 메이크업 받고 깜짝 놀라시는 분들 많아요. 제 친구도 얼마 전에 나 메이크업 너무 진해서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았다 촬영하는데, 근데 그게 그 조명이 엄청 세거든요. 웨딩 촬영하거나 이러면. 그러면 메이크업이 다 날라가요, 색조가. 그래서 조금 진하게 해주시고 조명을 쨍 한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어, 날아가게끔 해서 포토샵을 좀 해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주는 건데, 그것 때문에 하루 종일 기분이 상해가지고 잘 못 찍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속상했어. 다 이유가 있는데. 빡 잡아준 다음에 중간 컬러로 디테일을 조금 더 넣어줄게요. 그런데 콧볼도 조금 줄여주고, 그리고 가운데 음영을 딱 넣으면 뭔가 약간 곰돌이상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림 같은 느낌? 여기도 살짝 줘서 입술 발랐을 때 예쁘게. 근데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해가 굉장히 세잖아요. 그래서 지금 좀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제 얼굴이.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음영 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콧볼. 이렇게. 일단 오늘 립 요거 세 개 <laughs> 많이 써서 미안해요. 세 개 써줄게요. 프로타주 펜슬 십삼 호 텐더 브라운이에요. 이걸로 입술 밑에. 왜냐면 이 립을 제가 영상에서 보여주고 싶은데 얘를 먼저 발라서 립을 잡아놓고 그 다음에 메이크업을 해야지 좀 룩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음영을 좀 진하게 줬어요. 약간 웃는상처럼 보이게 이 입꼬리 끝에도 한번 음영을 쫙 줘요. 그러면 입꼬리가 싹 올라갔죠. 그리고 뒤에 옆 라인 요거 경선이가 강력 추천하는 공이 번 컬러. 저번 영상에도 이거 썼거든요. <laughs> 이거를 경선이가 하나 주고 제가 또 하나를 샀더라고요.
입술로 이렇게 발라놓은 다음에 쭉 밀어줘요. 음영이랑 같이 섞일 수 있게 하고 손으로 이렇게 블렌딩 해주면 그리는 데까지 입술이 됩니다. 오늘은 좀 글로시한 립을 바르고 싶어서 코코밀크? 얘가 이십사 호 이상인 분들 쌩얼에 바르면 정말 예뻐요. 엄청 자연스럽게 원래 내 입술인 양 근데 뭔가 무드 있는 느낌으로 싹 올라가더라고요. 진짜 코코라는 이름을 쓸 자격이 있어요. 가끔 그 코코라는 닉네임을 보고 샀다가 어 이거 빨간색인데? 약간 이런 통은 이런 색이야. 근데 발색해보면은 빨간빛이 돌아. 그런 친구들이 되게 많거든요. 이거 진짜 말린 장미 컬러. 입술 선 위에 살짝 올려줘서 이렇게. 음. 음. 제가 쌩얼립을 몇 개 이렇게 쌩얼립 해서 계속 모으고 있는데 이것도 쌩얼립으로 붙여서 나중에 쌩얼립 특집 진짜 오랫동안 써보고 좋은 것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쌩얼립. 젤라또들이 실망스러울 만한 이야기인데 제가 J가 아니에요. 그래서 뭔가 요즘에 J 친구들이 하는 콘텐츠들이 되게 유행하고 있잖아요. 막 팔레트 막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해가지고 리뷰하고 막 이런 것들. 제가 J가 아니에요. 그래서 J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렇게 붙여놓고 나중에 저렇게 붙인 거를 모아서 그것만 이제 리뷰하면은 저는 써본 건 다 기억을 하니까 그런 식으로 좀 저도 J인 척 한번 해보려고. 사실 이 립을 치크로 올려도 진짜 예쁠 것 같긴 한데 트러블이 날 것 같아서 좀 무서운? 뭔지 알죠? 한번 올려볼까요, 그래도? 음, 되게 은은하게 올라가네. 이렇게 끈적이는 애들은 표현이 되게 울먹울먹하게 올라가서 예쁜데 트러블이 날 수 있다. 눈 아래까지 조금 이렇게 연결시켜줄게요. 이거보단 조금 더 진하게 발색했으면 좋겠는데 아까 말했듯이 해가 강하면 안 보이기 때문에 레이어링을 좀 해봅시다. 아침에 자전거 잠깐 탔는데 너무 행복했어요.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다 해야지. 요가도 좀 해보려고요. 눈썹 이거 얘가 일반 섀도우보다 발색이 되게 진해요. 강하게 돼요. 눈썹에 보면 이런 빈 공간들 안 채워지는 분들 답답해서 계속 이렇게 칠해보는데 안 되죠. 괜히 눈썹에만 떡지고 그럴 때는 유분기를 한번 파우더로 잡아준 다음에 그려주세요. 아까 제가 파우더로 유분을 잡았잖아요. 근데도 보면 여기에 이렇게 유분, 이게 유분이에요. 유분 때문에 뭉치는 거거든요. 이렇게 뭉쳐서 나와요. 그런 거 보면 눈썹에도 유분이 굉장히 많다. 그려놓고 브로우 브러쉬로 너무 진하지 않게 풀어줄게요. 또 너무 진한 눈썹이 트렌드는 아니니까 트렌드 따라갈 필요가 없긴 해요, 요즘. 자기 각자의 개성에 맞게 메이크업 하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되게 많이 뜨고 있어요. 자기 개성을 잘 살려서 표현하는 분들. 이렇게 해주고 씨씨 칠백육 번 꾸셸. 눈썹 라인 정리할 때 얘가 조금 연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좀 더 깔끔해 보이기 때문에. <laughs> 유경이가 어제 바닷가에서 자다 화상을 <laughs> 입었어요. 좀 뒤집어줄 걸 그랬나 봐요. 브로카라 라카 제품이고요. 매일 쓰는 라카랑 에끄멀. 브로카라는 진짜 제가 써본 것 중에 최고. 이렇게 눈썹 이 정도? 가운데 컬러로 브러쉬는 피카소 이백이십사 번. 이렇게 여기에 음영을 넣으면 조금 더 그윽해 보이더라고요, 얼굴이. 그래서 매일매일 요즘에 여기 음영을 넣고 있어요. 속눈썹을 붙이거나 이러면 아, 속눈썹 붙였네 이건데 얘는 뭐지? 약간 이런 느낌을 주는 음영 하나로 좀 되게 느낌이 빛이 너무 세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런 느낌? 아, 치크가 더 빰 했으면 좋겠는데 더 올리면 빰하게 올려줍시다. 이 정도? 근데 지금 여기다 하면 립 컬러랑 잘 어울리는 이게 핑크 뮬리, 선셋 뮬리. 베이스 먼저 깔아주고 이 컬러 앞머리, 눈 앞머리, 뒷머리, 앞머리 두꺼운 브러쉬로 눈 밑 뒤트임 쪽도 이렇게 열어주고 눈 가운데 비워줄게요. 진한 컬러 음영을 눈 아래도 트임 라인도 이렇게 넣어주고 빈 브러쉬로 한번 문대줄게요. 아까 썼던 파운데이션 스펀지로 라인 한번 싹, 여기도 한번 싹 컬러 눈두덩 가운데 열어주고 이렇게 열어주고 요 컬, 요거, 요 펄, 요 펄을 가운데 베이스로 깔아줄게요.
얘는 에뛰드 애교살 메이커인데요. 컬러가 샴페인 누드 컬러. 이 펄이 너무 예뻐요. 저는 이 펄을 포인트 반짝이 줄 때 눈 앞머리에 이렇게 빰 하는 광을 줄 수 있는 이렇게 이게 있거든요. 애교살 메이커. 근데 저는 완전 실패였어요. 이거는 많은 연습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되더라고요. 연습하지 않으면 굉장히 어려운 친구인 것 같아요. 양 조절도 되게 잘해야 되고 <laughs> 이렇게 돼요. 그래서 저는 약간 실패템 이게 아니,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반대쪽도 한 김에 해볼까요? 쪽도? 음, 약간 저는 얘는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이것도 투쿨포스쿨 그 펜슬인데요. 호수는 일 호. 이거를 그 청담 샵에서 써주셔가지고 사봤는데 저한테 조금 밝은 것 같긴 해요. 이거를 올리면 굉장히 강할 것 같긴 한데 예쁘더라고요. 이거 글린트 바이 바디보브 글리터 젤 페이스 앤 바디 프로즌 오팔 공삼 번 눈 밑에다가 총총총. 요즘에 다시 펄이 유행인가 봐요. 많이들 쓰더라고요. 눈 밑에다 이렇게 더 어두운 컬러 있죠. 얘로 눈 뒷부분에 음영을 조금 더 딥하게 넣어줄게요. 맥 이백십이 번 브러쉬. 얘는 맥 프로 아이라이너. 아래 보고 점막을 이렇게 하면 한 세 번 만에 채워지거든요. 점막. 채운 쪽, 안 채운 쪽. 다르죠? 이렇게 점막 채우는 게 이렇게 하면 정말 쉽습니다, 여러분. 이건 내추럴 리퍼블릭 제품이고요. 공삼 다크 브라운 컬러입니다. 눈 쫙 짠 다음에 이 라인에 맞춰서 짝짝짝짝짝 턱으로 쭉 빼줍니다. 쭉 앞트임을 조금 더 해줄게요. 이렇게 한 날은 메이크업 진짜 잘 지워야 돼요. 이거는 원데이 렌즈예요. 원데이인데 제가 아는 원데이 렌즈 중에 가장 발색이 쨍한 얘가 오래 껴도 눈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베트남 오기 전에 픽업해서 가져왔는데 너무 잘했다. 오기 전에 픽업하길. 제가 요즘 좋아하는 속눈썹이 있어가지고 요거 속눈썹 아래 언더 쪽 속눈썹 이거 너무 좋아요. 진짜. 붙인 걸 보면 제가 왜 좋아하는지 알 거예요. 보세요. 너무 좋아. 짜릿해. 일단 붙인 것 같지가 않아요. 이러면 눈이 되게 그윽해 보이죠? 이렇게 짠짠짠 너무 예쁘죠? 마음에 들어. 속눈썹 집어주고 마스카라. 얘는 에스쁘아 마스카라인데 얇게 얇게 표현되는 거 좋다 하시는 분들은 얘를 강력 추천합니다. 이렇게. 원래는 메이크업 중간에 렌즈를 끼고 시작을 하는데 오늘 나중에 꼈잖아요. 아이 메이크업 다 하고 마스카라 하기 전에 렌즈 끼고 메이크업 하다 보면 마스카라나 아이라이너가 묻을 수 있어요. 그러면 렌즈가 불편해져요. 워터프루프 제품들이다 보니 안 지워져요. 그 렌즈에서. 그럼 렌즈가 하루 종일 불편한 거예요. 렌즈가 이상하게 불편하다 하면은 이렇게 빼보면 아이라이너가 쓱 그려져 있거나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저는 워낙에 눈이 또 무쌍이다 보니까 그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좀 늦게, 나중에 끼는 편이에요. 속눈썹이 주는 이거는 정말 엄청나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강아지 속눈썹 또 서치해서 제가 예쁜 속눈썹을 많이 가져와 볼게요. 힌스. 하얀 진주 갖고 싶었는데 없어요. 안 갖고 왔나 봐요. 살짝 연결시켜요. 여기 핑크펄 그 식당이 엄청 인기 있나 봐요. 오늘 꼭 가봐야겠어. 이제 저는 머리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밖에서 태닝도 하고 밥도 먹고 수영도 하고 했는데 지금 속눈썹도 너무 잘 붙어있고 블러셔도 수정 한 번도 안 했어요. 립 한 번 발랐어요. 밥 먹고. 이 정도. 저희 쿠션이 피부도 되게 예쁘게 무너져요. 나는 지성이라 화장이 너무 무너진다, 아니면 나는 너무 건조해서 일반 팩트 쓰면 쫙쫙 갈라지고 피부가 너무 당긴다 하시는 분들은 로즈 프로젝트 쿠션 꼭 써보세요. 그럼 우리 여러분들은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소중해요. 안녕!